안녕하세요, 조각여우입니다. 오늘은 엘보의 통나무굴에 있는 뱅코르타 흉포한 경비병 공략을 한번 찍어볼게요. 저도 아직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죽을 수도 있죠. <laughs> 죽으면 민폐겠지만 최대한 열심히 해볼게요. 얘는 일단 이런 거는 별로 생각보다 안 아파요. 애가 쉽기 때문에 한 번에 훅 가는 것만 이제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훅 갈 일도 없어요. 이거는 이제 근접해서 치면 원거리도 상관없이 무조건 근접해서 치세요. 근접해서 치면 이렇게 공격을 저렇게 큰 망치 휘두르는 거 있죠. 저걸 안 맞기 때문에 저게 가장 센 공격인데 저걸 안 맞아요. 이런 거는 맞으셔도 돼요. 힐러가 힐을 해줄 거예요. 별로 안 아파요. 맞으세요. 무조건 그냥 붙어서 딜. 무조건 붙어서 딜.
이번에도 잘 부탁해.
이렇게 쭉 딜 넣어주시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이제 패턴이 조금씩 바뀌긴 할 텐데 지금 이렇게 큰 망치가 커지죠? 이렇게 안쪽에 있으면 안 맞아요. 이게 조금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저게 망치를 휘두르면서 좀 이동하는 범위가 조금 더 넓어져요. 지금보다. 이런 식으로 살짝 따라가셔서 이제 같이 또 붙어서 딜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이런 거 맞아주시고요. 조그만 평타, 짤짤이 평타 맞아주셔도 돼요. 이런 거 이제 이렇게 세 번 연속으로 휘두를 거예요. 이건 근데 거의 제자리이기 때문에 세 번이 아니네. 원래 저게 세 번 연속으로 휘두르는 패턴이 많거든요. 근데 거의 세 번 연속으로 휘두르는 거는 거의 제자리이기 때문에 살짝만 엄청 조금 움직여주시면 돼요. 필요 없어요. 이렇게 타이밍 봐서 화살비 깔아주시고요. 이런 거는 힐러도 다 붙어서 하기 때문에 이런 거 따라가 주시고요. 이게 아마 번갈아 가면서 거의 반복될 거예요. 저렇게 못 따라가면 저런 식으로 날아가거든요. 어지간하면 따라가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안쪽에 있다가 맞으면 이제 세 번 휘두르는 거, 두 번, 다시 돌아와요. 세 번. 근데 이게 거의 여기 있으면 안 맞기 때문에 그냥 계속 붙어서 딜하시면 돼요. 꾸준히. 짜잘한 거 맞아주셔도 되고요. 프리 힐이 있어요. 저거 날릴 때 저처럼 점프 샷 하면 잘못하면 한 방에 죽어요. 날아가요, 멀리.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점프 샷. 방금 저는 점프 샷 하면 안 되는데 실수로 습관처럼 그냥 해버린 거예요. 또 이제 따라가 주시고요. 두 번, 세 번째 끝. 또 이제 짜잘한 짤짤이 날릴 거예요. 아니면 찍거나. 찍었네요. 이제 또 그냥 짜잘한 평타 날리나? 아니면 망치? 뭐 여튼 이거는 뭐 상관없죠. 맞아도 되는 거니까. 이제 좀 멀리 갈 거예요. 따라가 주시고요. 어이구 씨, 방향을 잘못 봤네요. 근데 이거 안쪽에서 이렇게 맞으면 별로 안 아프기 때문에 크게 위험하진 않아요. 이게 이 보스 몹의 위험한 순간 전부예요.
놓치지 않겠다.
또 내려주고
놓치지 않겠다.
그냥 계속 붙어서 딜 해주시면 됩니다.
놓치지 않겠다.
원딜이고 근딜이고. 그래서 근딜분들이 오히려 딜 더 잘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똑같은 팩에
망칠 수 없다.
무조건 붙어서 딜이기 때문에
망칠 수 없다.
이렇게 그냥 쭉 딜. 세 번.
이 화살을
별로 안 움직이는 세 번이죠. 붙어서 쭉 딜 해주시고요.
이번에도
별거 없죠? 정말 쉽습니다. 화살비도 써주시고요. 이제 조금 멀리 가는 거였나? 따라가 주시고 다시 딜. 매도 이렇게 날려주시고 날려요. 이때 점프하지 마시고요. 점프하면 엄청 멀리 날아가요. 저런 거 다 데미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다 맞아주셔도 됩니다. 따라가 주시고, 아이고, 방금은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맞았네요. 이제 세 번. 아니네. 이게 조금 랜덤치가 있긴 있나 보네요. 보통 번갈아서 많이 쓰는데. 근데 솔직히 이거 좀만 해보시면 눈으로 보고 다 피할 수 있어요. 맞아도 그렇게 막 아픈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망칠 수 없다.
조금 내려와서 같이 딜. 이제 조금 있으면 패턴이 또 새로운 패턴이 하나가 나올 거예요. 이게 약간 돌진하는 건데 그것도 별로 무서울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쭉 따라가면서 딜을 해주시면 돼요. 계속 돌진하는 건데 그거는 그냥 보고 그냥 돌진 방향만 옆으로 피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자세를 잡죠? 이게 돌진을 해요, 앞쪽으로. 그냥 근데 저거 돌진 방향 보고 이렇게 옆으로 피해주시면 돼요. 대신 이제 주의할 점은 저게 돌진 방향 준비하는 모션에서도 갑자기 방향을 돌진하기 직전에 그 방향을 바꾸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살짝 주의해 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거의 돌진 패턴도 끝났을 것 같네요. 오, 화력이 좋네요. 이렇게 옆으로 살짝 피해 주시고 딜.
내 화살을
버프 해주시고, 방금 보셨죠? 저렇게 피해주시고, 그러면 이제 또 애가 여기서 그걸 하겠죠. 방망이를 크게 만들어서 돌리겠죠. 따라가 주시고요. 또 딜 채워주시고, 이렇게 해목하는 이게 전부인 보스입니다. 그냥 이렇게 천천히 그냥 나머지는 딜을 조금씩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도 잘 부탁해.
해주시고요. 화살비
놓치지 않겠다.
돌진하네요. 이런 식으로 막 방금 보셨죠? 저런 식으로 갑자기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저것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엄청 쉬운 보스입니다.
자, 놓치지 않겠다.
물론 처음에는 조금 죽으실 수도 있어요. 아직 적응이 안 되기 때문에 템도 아마 별로 안 좋으실 테고. 저도 지금 템은 30렙 찍자마자 그 템이에요. 똑같아요.
내 화살을 피할 순 없지.
그러면 카오닉스가 나왔네요.
망칠 수 없다.
별로 지금은 쓸모가 없죠.
이번에도.
그럼 얘도 다른 보스들처럼 끝까지 이렇게 보스 시체가 사라지기 전까지 쭉 때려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남은 시간이 거의 없이 딱 잡았다, 거의 그냥 튕길 것 같다 이러시면 그냥 바로 보라템부터 빠르게 먹으세요. 코인보다는 보라템이 가장 중요해요. 이게 끝이에요. 보스는. 이렇게 밖으로 나가주시면 다시 입구로 옵니다. 이렇게 해목한 공략이 끝이 났네요. 그리고 파티챗으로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하게 적어주시고, 예, 이렇게 끝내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공략 끝.